촬영장에서 만나는데 에어컨 앞에서 그 넓은 데서 개그맨들한테 지도를 해요.
네.
동작 지도를.
야, 이제 지도자로 갔구나.
그래가지고 아, 코빅 때마다 저러고 있어. <laughs> 미치겠어.
그렇게. 그렇지. 그렇지. 그렇지.
네, 일렬로 애들 다 <laughs> 저렇게.
너 살도 빠졌잖아.
응.
살도 빠졌는데 뭔가 얘가 고다졌다 그래야 되나?
그래.
내가 맨날 이렇게 꾸부정하고 있잖아.
그러니까 언니.
응.
아, 그래, 구제하러 가신 거구나.
네네. 언니가 자세도 되게 안 좋아요.
걱정이 돼가지고.
네.
근데 요새 내가 나이가 내가 40이고 120kg고 근데 요새 일어났을 때 어디가 아픈 건 아닌데 안 개운해.
아프잖아.
그래, 언니 저기 있잖아. 그 나래 선배네 집에서 고관절 아파가지고.
그러니까 내가 그때
나래바인가요?
재밌는 분들 다 모셨네.
유명한? 네, 나래바.
술 먹고 자고 일어났는데 발이 안 디뎌지는 거야, 한쪽이.
안 디뎌졌다고.
응.
어.
근데 병원을 가려면 일어나서 걔네 집이 또 3층이었잖아, 엘리베이터 없는.
응, 응, 응.
그렇다고 나래가 나를 들 순 없잖아. <laughs> 걔는 내 파란 짝을 못 드는 애인데.
어.
아, 3일을 못 나갔어, 그 집에서.
어, 어.
나중에 알고 보니까 고관절에 붓고 염증이 찬 거야. 내가 몸이 너무 큰데 이걸 맨날 지탱하면서 다니니까 이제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은 거지.
어. 그래, 맞아. 써야 돼.
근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신경을 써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. 그리고 내가
이거부터 내려놔.
<laughs> 맞네. 와.